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어, 오늘 우리는 헬스클럽과 어, PT 스튜디오에 투자하는 어, 많은 사람들의 고민을 어, 살펴보려 합니다. 고가의 레슨비를 지불하고도 왜 일부 회원들은 트레이너의 어, 조언을 듣지 않는 걸까요? 운동을 제대로 시작하기 위해서라면 어, 전문가의 의견을 따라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어떤 방식을 고수하는 회원들이 늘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의 심리와 어, 이런 태도가 몸 만들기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 심리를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잘못된 방법을 고수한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더 큰 이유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전문가와의 협력 없이 성과를 올리려는 것은 결국 자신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자기 확신과 편향된 정보의 문제입니다. 자기 확신이 강한 회원들은 자신만의 운동법과 식단에 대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트레이너의 조언보다 인터넷이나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 유튜브 영상들을 더욱 신뢰합니다. 이러한 편향된 정보는 전문가의 지식과 경험을 무시하게, 무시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트레이너가 제시하는 효율적인 방법을 따르지 않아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지 못합니다. 결국 몸 만들기에도 큰 영향을 미쳐 비효율적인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운동 효과를 빠르게 보고 싶어도 잘못된 정보에 의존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몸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믿는 방법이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믿음은 과도한 자신감에 비롯되며 이를 통해 트레이너의 권위에 도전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운동의 과학적 접근을 따르지 않으면 제대로 된 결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이러한 태도는 몸 만들기 여정을 방해하는 원인이 됩니다. 단기적인 변화에만 집중하는 태도. 몸을 만드는 일은 단기간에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회원들은 한 달 안에 눈에 띄게 변화만을 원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트레이너의 장기적인 계획과 조언을 무시하게 만듭니다. 몸을 빠르게 변화시키기 위한 단기적인 목표를 설정한 회원은 무리한 운동과 과도한 다이어트를 시도하게 되며, 이는 결국 건강을 해치거나 요요 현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몸매를 완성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과 인내입니다. 단기적인 성과를 추구하면 오히려 더 큰 실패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빠른 변화에 집착하지만 이는 오히려 신체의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목표에 집중하다 보면 체중 감량에만 집중하게 되고 근육량은 소홀히 여길 수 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불균형적인 몸매를 만들게 됩니다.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방법으로 목표를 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트레이너의 전문성에 대한 신뢰 부족. 최근에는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등을 통해서 쉽게 운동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보가 항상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이로 인해 트레이너의 전문적인 조언을 신뢰하지 않는 회원들이 많습니다. 트레이너가 제공하는 체계적인 프로그램 대신 자신이 본 영상이나 글을 따라하는 경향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접근법은 오히려 부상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며 기대했던 몸 만들기 결과를 얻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문가의 지도를 따르는 것이 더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트레이너는 개인의 몸 상태에 맞춘 운동 프로그램을 설계할 수 있는 경험과 지식을 갖추고 있지만 이를 무시하는 태도는 결국 비효율적인 운동을 유도하게 됩니다. 잘못된 정보를 따라가다 보면 부상 위험이 커지고 이로 인해 더 큰 시간 낭비와 체력 소모를 초래하게 됩니다. 외부 평가에만 집중하는 심리. 운동의 본질은 건강과 체력 증진이 있지만 일부 회원들은 외부의 평가나 에스엔에스에서 보여지는 사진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변화했는지, 타인의 시선에서 어떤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지에만 집착하다 보면 트레이너가 제시하는 장기적인 건강관리 계획을 따르기 어려워집니다. 이들은 눈에 띄는 변화가 아니라 실제로 지속, 지속 가능한 건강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외형적인 변화만을 추구하는 것은 결국 몸에 부담을 주고 목표를 이루기 전에도 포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외적인 평가에 집중하면 정신적으로도 피로해지고 장기적인 동기부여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트레이너가 제시하는 규칙적인 운동과 식단 계획을 따르는 것이 결국 장기적인 건강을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결국 외부 평가에만 의존하지 않고 자신만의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질적인 몸 만들기 결과물의 차이. 트레이너의 조언을 잘 따르는 회원과 그렇지 않은 회원의 몸 만들기 결과물에는 명백한 차이가 있습니다. 트레이너의 지도를 받고 어, 체계적으로 운동과 식단을 관리한 회원은 건강하고 균형 잡힌 몸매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 자기만의 방식을 고수하는 회원들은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몸을 만들거나 심지어 몸에 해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노력이 몸매 변화에 큰 차이를 만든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운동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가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트레이너는 운동 방법, 식단 관리, 회복 등 여러 요소를 고려해 맞춤형 지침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만약 자신의 방식을 고집한다면 결국 몸에 맞지 않는 운동으로 불필요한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극소수의 멘토의 도움을 받아들이지 않는 문제. 경험이 풍부하고 검증된 멘토나 트레이너들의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는 회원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방법이 최선이라고 믿으며 전문가의 조언을 무시하거나 비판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하지만 지속 가능한 변화와 성장을 위해서는 전문가의 지식과 경험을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알고 전문가의 조언을 열린 마음으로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꾸준히 실천하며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을 이끄는 길입니다. 자신이 무언가를 잘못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멘토의 조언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태도야말로 진정한 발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멘토의 조언은 단지 문제를 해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성과를 이뤄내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고가의 레슨비를 지불하는 이유는 단순히 운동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트레이너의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몸을 만들기 위한 과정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신뢰하고 체계적으로 계획을 실천하는 것이 몸 만들기의 성공 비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트레이너의 지도와 장기적인 계획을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헬스클럽이나 PT 스튜디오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고 싶다면 지금부터라도 전문가와 협력을 강화해야 됩니다.
어, 요즘 헬스클럽 또는 심지어 PT 스튜디오에 어, 피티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 자, 유튜브 영상이나 검증되지 않은 어떤 내용들을 보고, 특히 운동 같은 경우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행위적인 느낌을 따라가는 추상적인 어떤 그런 지도를 영상을 통해 보고 와서 어, 그런 식으로 자꾸 운동을 하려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정보의 바다, 어, 많은 어, 에스엔에스라든지 플랫폼에서 다양한 정보를 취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지만 그 안에는 어, 전문적이지 못한 내용들이 너무나도 많죠. 자, 실제, 실제 어, 전문성을 갖춘 트레이너를 분별하고 선택하고 또 그들의 지도에 따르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멋진 몸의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